자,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햇살도 햇살도 맛이 있고요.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쉬지 않겠네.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쉬지 않겠네. 빨간 사과 노란 귤도 맛이 있고요. 두부와 고수 한번 맛이 있고요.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쉬지 않겠네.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쉬지 않겠네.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햇살도 햇살도 맛이 있고요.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쉬지 않겠네. 감사 찬송 감사 찬송 쉬지 않겠네. 욕심을 심기 전에 양보를 심어보세요. 미움을 심기 전에 사랑을 심으세요. 엄마 아빠 열심히 정성을 다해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열매를 맺어요. 원망을 심기 전에 조심을 심어보세요. 불평을 심기 전에 감사를 심으세요. 할머니도 열심히 정성을 다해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열매를 맺어요. 거짓을 심기 전에 진심을 심어보세요. 열심히 열심히 충성을 심으세요. 할아버지 열심히 정성을 다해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열매를 맺어요. 욕심을 심기 전에 양보를 심어보세요. 미움을 심기 전에 사랑을 심으세요. 엄마 아빠 열심히 정성을 다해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열매를 맺어요. 원망을 심기 전에 진심을 심어보세요.
심기 전에 감사를 심으세요. 할머니도 열심히 정성을 다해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열매를 맺어요. 거짓을 심기 전에 진심을 심어보세요. 열심히 열심히 충성을 심으세요. 할아버지 열심히 정성을 다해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이 열매를 맺어요. 예수님은 길이요 길이요 길이요. 예수님은 진리요 진리요 진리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수님은 길이요 길이요 길이요. 예수님은 진리요 진리요 진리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laughs> 마지막 날인데요. 제 십계명 우리 따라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웃의 집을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내지 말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 이웃의 집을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내지 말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십계명은 굉장히 다 1계명서부터 10계명까지 다 중요하지만 십계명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탐심 때문에 하나님도 떠나가고, 탐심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고, 탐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고 주일도 안 지켜요. 이 탐심 때문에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탐심 때문에 간음하고. 그래서 이 탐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굉장히 중요한 마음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래. 여기서 집은 건물이 아니에요. 그 가정의 소유를 말해요. 그런데 요 소유에 보니까 소유에 대해서 적어놨는데 내 아내와, 어머나, 아내가 소유래요. 지금은 아니죠. 옛날에 이 고대 시대에 아내를요 소유물 취급했어요. 이렇게 여성들의 인권이 엄청 말도 아닌 그런 시대에 이게 기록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유물로 여기니까 하나님이 그거를 계명으로 금지시킨 거예요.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과 여종, 그리고 소와 나귀, 그의 소와 나귀를 그 네 이웃의 모든 것들을 탐내지 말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저 하나님이 너무 좋지요. 이 당시에 그러니까는 저 아내 괜찮은데 이쁘네 돈 주고 사고 팔았던 거예요. 그런 시대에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해서 그것을 금지시키셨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이 탐심은 뭐냐면은 더 갖고 싶은 마음. 이렇게 집을 샀는데 너무 감사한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더 큰 집을 갖고 싶어. 자동차도 처음에는 그냥 모니 타다가 쏘나타 생기니까 좋은데 또 타고 다니다 보니까 더 좋은 차가 뭐예요? 카니발이에요? <laughs> 더 좋은 차 갖고 싶고, 이게 더 갖고 싶은 마음이 탐심이에요. 그리고 또 뭐냐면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여서 갖고 싶어하는 것도 탐심인 거예요. 그래서 이 탐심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탐심은 누구로부터 왔냐면 마귀로부터 온 거예요. 이 탐심은 마귀로부터 오는데 세 가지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뭐냐면 마귀의 유혹이 있었어요. 이거 두 번째 거 보여주실래요? 마귀가 거짓말로 유혹을 해요. 어떤 유혹을 하냐면, 하야, 너 선악과 알게 하는 선악과 따먹어도 안 죽어. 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 말을 들은 하 마음에 탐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나서 선악과를 봤어요. 아, 먹음직스럽다. 그 말 듣기 전에, 탐심 있기 전에는 그런 마음이 안 생겼어요. 우와, 보암직하다. 우와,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구나 하고 선악과가 이제 바라봤을 때 어떤 마음이 생겼어요? 탐심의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선악과는요, 단순히 선악과를 따먹어서 하나님처럼 되는 거기에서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준 거예요? 마귀가 탐심의 마음을 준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먹음직스럽고 이렇게 써요. 이거는 육신의 정욕이에요. 그러면서 보니까 성경의 민수기 11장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냐면 메추라기 사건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애굽에서 탈출시켰어요. 애굽에서 너무너무 힘들게 종살이 하면서 하나님 저희들 너무 힘들어요. 저희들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켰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까지 광야에서 사는 동안에 매일매일 만나를 먹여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왔냐면, 우리는 애굽에 있을 때 생선도 먹고 고기도 먹고 오이도 먹고 부추도 먹었는데 맨날 이 광야에서 이 만나만 먹는구나 하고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모세도, 지도자 모세도 너무 마음이 속상했고요. 하나님도 너무 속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한테 말했어요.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기를 실컷 먹도록 해줄 거야. 아주 그 냄새가 지겹도록 해줄 거야. 한 달 동안에 매일매일 메추라기를 몰아서 줄 거야. 그러니까 그 메추라기를 먹으라고 모세에게 일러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메추라기를, 이 바로 메추라기예요. 메추라기를 엄청 진중에 엄청 많이 쏟아 부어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면 막 욕심만큼 걷어가는 거예요. 한 달 동안 매일 보내주신다, 매일 주신다 그랬는데 욕심만큼 걷어가다가 자기 집 진중이 주위에다가 그 메추라기를 전부 늘어놨어요. 뭐가 들어간 거예요? 탐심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막 탐심으로 먹기 시작한 거예요. 메추라기를 구워서 먹었는지 삶아서 먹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탐심으로 막 너무 고기를 막 탐심으로 먹다가 세상에 이 고기가 이 사이에서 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탐심으로 먹은 사람들이 전부 다 죽었어요. 왜냐하면 이 탐심은 우상숭배, 지옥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요, 배가 고파서 밥을 허겁지겁 먹지 않도록 우리 부모님들이 잘해주셔야 돼요. 허겁지겁 먹다 보면 어떤 마음으로 먹어요? 탐심의 마음으로 먹어요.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맛있게 먹어야지, 이것도 먹어야지. 그리고 또 맛있는 것을 더 먹고 싶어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럴 때도 어떻게 해요? 엄마가 아빠가 그걸 봤을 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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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열심히 먹어, 그게 아니라 보면 알잖아요. 이 아이가 정말 감사함으로 먹는지 아니면은 너무 맛있어서 탐심으로 먹는지 보면 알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맛난 거 주신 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 욕심으로 먹지 말고 더 먹어야지, 많이 먹어야지, 아 맛있네 이거 많이 먹어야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먹자, 절제된 마음으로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냥 먹는 게 좋아서 먹으라지 말고. 그러면 그렇게 먹던 아이들이 자라잖아요. 탐심으로 먹던 아이들은 어떤 음식을 먹을 때마다 탐심으로 먹게 돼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젖을 일찍 뗐다고 할머니랑 엄마랑 밥을 엄청 많이 주시는 거예요. 기억이 나요. 그거를 막 탐심으로 먹는 거예요. 막. 근데 더 달라고 그러면요, 중지시켜야 되잖아요. 먹어서 배가 부르면 그만 먹어야 되잖아요. 더 먹는 건 진짜 탐심인데 더 주시는 거예요. 어느 날 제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탐심으로 지금 먹는 거구나. 하나님, 그동안 탐심으로 먹은 거 다 용서해 주시라고. 그렇게 회개기도까지 했어요. 깨달았을 때 이 말씀이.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맛있는 것이 있어도 예수님의 친구는 먹을 때도 예쁘게 따따따따따따 먹을 때도 예쁘게 먹을 때도 감사함으로 예쁘게 먹을 수 있도록, 그럼 하나님이 칭찬하신다. 예쁘게 먹으면 칭찬하셔. 그래서 먹는 거 탐심으로 먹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을 훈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보암직하고. 이거는 뭐예요? 안목의 정욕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 있었죠. 아합 왕이 나봇이라는 사람 포도원을 보니까 우와, 저 포도원이 엄청 좋다. 이 탐심의 마음이 생겼어요. 그럼 여기서 아, 내가 탐심을 부렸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 되는데 그 탐심이 일을 했어요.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요, 내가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는데 친구가 가지고 놀고 있으면은 왜 이렇게 친구에게 가지고 놀고 있는 게 재밌어 보이는지 몰라. 애들 마음에 죄성 때문에 그러겠죠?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거 감사해야 되는데, 아이, 저 장난감도 갖고 싶어. 저 친구가 가지고 노는 거, 누나가 갖고 노는 거 나도 갖고 싶어. 아니, 나도 누나가 보는 책 나도 볼래. 친구가 보는 거 나도 볼래. 이게 바로 무슨 마음이에요? 탐심이에요. 탐심은 우상숭배고 지옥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또 탐심을 가지고 다른 친구의 장난감 갖고 노는 것이 재밌어 보여서 달라고 하거나 그러거나 빼앗거나 했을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가르치셔야 돼요. 너는 지금 가지고 놀고 있는 장난감 있지? 이거 가지고 놀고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해? 친구는 가지고 놀고 있는데 그게 더 재밌어 보인다고 달라고 하거나 뺏으면 탐심이지. 탐심은 우상숭배야, 지옥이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 이렇게 두 마음 갖지 말고 한 마음으로 알려주세요. 다음에 또 그럴 수 있으면 또 하셔야 돼요. 반복을 통해서 교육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마트 가거나, 로빈아 아빠랑 마트 갈 때 있어? 엄마랑 같이 마트도 가니? 그러면 가면은 로빈이 막 사고 싶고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사달라고 해요? 보는 것마다 갖고 싶으면 사달라고 해요? 근데 엄마 아빠가 다 안 사주죠? 로빈이 상황에서 그래요. 근데 다 보면은 다 사고 싶죠? 다 갖고 싶죠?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보는 것마다 다 갖고 싶고 다 사고 싶으면 탐심이래요. 탐심은 우상숭배고 지옥이래요. 오. 이제는 앞으로 갖고 싶어도 필요하면, 그쵸? 아빠, 저거 장난감 나한테는 없는데 필요하면 저 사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와, 하나님이 칭찬하시겠다. 네. 아, 로빈아, 아직은 너한테 필요하지 않아. 다음에 사줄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와, 네. 순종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로빈이 칭찬하시겠다. 로빈이 예수님처럼 예쁜 마음이네요. 예. 이렇게 보는 것마다 갖고 싶어 할 때, 우리 보는 것마다 사달라 할 때 다 주면은 무엇을 키워주는 거예요? 탐심을 키워주는 거예요. 탐심은 죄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마음을 먹고 두망, 아이고 사줄까 말까 두망하지 마시고 필요 형편에 맞춰서 정말 내 자녀에게 필요한지, 필요해도 형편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카드 있다고 빚으로 사지 마세요. 정말 필요한지, 그리고 우리 형편에 사줄 수 있는 건지 지혜롭게 판단하시고 두망 갖지 마시고, 이거는 아직 너한테 필요하지 않아. 그 다음에 크면 너한테 꼭 필요할 때 사줄게. 또 떼부리죠. 떼부리는 경우 있어요. 로비님 네 했는데 어떤 친구는 막 떼부려. 아, 사줘요 사줘요 막 떼부려요. 그래도 또 반복해서 얘기해야 돼요. 그래도 또 뭐 앞뒤에 뒹굴르면서 우는 친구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고집 부리고 말할 때는 때려서라도 탐심의 마음이 키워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탐심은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세요. 때려서라도. 때려서라도. 왜? 그게 사랑이거든요. 사랑하는 자녀가 지금 욕심을 부리고 탐심을 부리는데, 아, 아야야야, 됐어 됐어 됐어, 다음에 사줄게 그냥 막 우는 질질질 끌고 가지 마시고 딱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아이, 자녀들이 아, 탐심은 나쁜 거구나, 탐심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는구나, 이렇게 탐심 부리면 안 되겠구나, 그게 심어져야죠. 그냥 우는 게 싫어가지고 울면 어떻게 될까 봐 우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는 거 싫어가지고 울면 우는 것이 두려워가지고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다 보면 아이들 영혼이 죽어요. 인격이 미어져요.
불만 갖지 마시고 한 마음으로 딱 마음 먹고 냉엄하게 자녀들의 탐심이 자라지 않도록 양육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뭐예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그랬어요. 와, 우리 애기들 보면 어떻게 하면은 애기 때부터 좋은 대학을 보낼까 이렇게 걱정하고 막 이것저것 막 세상의 지식을 갖다 막 자녀들에게 혹시 가르치고 그러지 않나요? 영아기 때는요, 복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뿐만 아니라 지식을 담는 그릇을 준비하는 시기예요. 그냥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아기가 싫어하는데 막 그냥 엄마가 필요하다 생각해서 엄마 입장에서 막 주입식으로 집어넣으면 아이들 천재는커녕 이미 하나님께서 천재로 만드셨는데 전부 망가져요. 공부하기 싫고요. 책 보기도 싫고요. 어떤 엄마가요, 이 애기 8개월 난 애기를 끌어안고 하루 종일 책만 읽어주는 거야. 이 아기는 싫은데 그럼 막 하고 싶은데 가만있어, 지금 책 읽는 시간이야 하면서 책 읽어주는데 애기 얼굴이 이렇게 로미처럼 환하게 이쁜 게 아니라 이렇게, 아, 얼마나 불쌍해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잖아요. 어떤 꿈을 꿨냐면, 그 다음에 할 건데, 하나님이 경고를 주셨어요. 자기가 이 세계를 어떻게 다스리지 하고 근심하다가 잠이 들었다가 꿈을 꿨는데 하나님이 그 꿈을 잊어버리게 한 거예요. 엄청 두려운 꿈인데 잊어버리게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야, 너의 권력, 너의 명예, 너의 지금 이 모습 네가 한 게 아니야. 내가 허락한 거야. 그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근데 느부갓네살은 이걸 또 잊어버려요. 와, 안 넘어 지붕에 올라가서 와, 이 나라 내가 건설했지? 야, 내가 했어. 하나님이 뭐야, 내가 했지. 어떻게 됐어요? 미친왕이가 됐어요. 소처럼 들에서 풀 먹고 살았어요. 그리고 니체라는 사람도 굉장히 지식인이잖아요. 신은 죽었다. 결국 어떻게 됐어요? 미친왕이가 됐어요. 여러분, 모든 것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은요, 창조주세요. 창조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죄값, 이 탐심이 이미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도 탐심이 들어왔는데, 이 탐심의 모든 죄값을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는요, 독생자를 그냥 아낌없이 보내셔서 우리의 죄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은요, 우리의 죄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죄까지, 우리가 행동한 죄뿐만 아니라 우리 탐심의 마음의 죄까지도 모든 죄로 말미암아 들어온 저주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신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처럼 우리를 지독하게 사랑하세요. 우리가 뭔데? 우리가 뭔데? 하나님 품 안에 안고 있던 독생자 예수. 솔직히 우리요, 자녀들 아프면 대신 아파주고 싶잖아요. 하나님 마음도 그거 아닐까요? 근데 철저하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외면하셨어요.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그 예수님. 바울이요, 이 예수님을 만나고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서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들을 배설물로 여겼다 그랬어요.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지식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모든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은요, 공부 잘해요. 진짜 예수가 있는 친구들은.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말씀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말씀 살다 하면 자기에게 주어진 건 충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님은 제껴놓고 하나님은 제껴놓고 세상 거 쫓아가다 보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영아기 때는요, 세상 지식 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계속 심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말씀 안에는 모든 것이 들어있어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의 해결이 말씀 안에 들어있어요. 말씀 안에. 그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것도 정말 뭐랄까, 어떤 것이라도 어떤 상황이라도 염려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이 탐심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자족할 때 탐심할 수 있어요. 아, 감사하다. 슬퍼도 감사, 없어도 감사, 있어도 감사, 기뻐도 감사. 아, 정말 감사하다. 일용할 양식이 있으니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한데 욕심이 생길까요? 더 주시면은, 아, 이거 왜 주셨지? 이거 어디다 흘려보내라고 주셨지? 저는 이제는 그게 되더라고요. 생각지도 않은 것들이 들어오면, 아, 지금 이거 우리 가정에 꼭 필요한 거 아닌데? 하나님이 어디로 흘려보내기를 원하시지? 하나님 어디로 흘려보내기를 원하세요? 하고 묵상하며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흘려보내니까 더 들어와요. 신기하게. 더 들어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흘려보낼 때가 또 생기는 거죠.
아, 이게 하나님 나라구나. 이게 하나님 나라구나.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저번 지우 동영상을 보내왔는데 갑자기 손을 들더니 뭔 말인지 난 몰라요. <laughs> 근데 엄마는 아니까 동영상을 찍었겠죠? 근데 한참 찍더니 옆에서 엄마가 찬양을 불러주는 거야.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그러니까 막 또 따라서 막 하더니 그 칠판에 가서 그 빨간 걸로 십자가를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더니 무릎을 딱 꿇더니 이제 그 마무리하는 건가 봐요. 기도하면서. 근데 제가 순간 아, 이것도 자랑이면 안 되겠구나. 놀다가 성령이 찬양하게 하신 거잖아요. 오, 영아기 애들은요, 하나님을 너무 좋아해요. 하나님 말씀 듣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 성경 이야기를 너무 좋아하고요. 기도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 찬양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근데 우리 영아부 찬양이요. 정세 원장님 지으신 가사와 가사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또 작곡은 기도하시고서 맡겼거든요. 근데 영아부 찬양을요, 지우를 어디 데려가면서 계속 불러줬어요. 세상에 그 찬양이 얼마나 좋은지 그냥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보면서 거의 30분, 1시간 정도 됐거든요. 꼼짝 않고 그 찬양을 얘는 안 불러봤잖아요. 듣고 있는 거예요. 영되게 하나님을 향해서 얘들은요, 간절한 거죠. 우리 로아도, 로빈이도 그래요. 저는 봤어요. 로빈이의 그 모습을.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그 모습도 자랑, 손주 자랑이 되면 안 되고 자식 자랑이 되면 안 되고 누구 자랑? 예수님 자랑. 아, 이렇게 하시는 예수님 자랑. 우리가 탐심이 있다면 하나님 심판대로 다 죽는 게 맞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시지 않고 예수님을 대신 죽이시고 살리셨잖아요. 우리 영아부 가족들이 탐심이 아니라 이제는 나눠주고 흘려보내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다 품은 복된 가정이 돼요. 그래서 십계명이 지켜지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자족할 수 있는 그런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